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무엇을 사오셨죠? <laughs>
시계 샀습니다.
시계는 워치 쓰시잖아요.
아, 워치가 있긴 하지만, 예. 바로 뜯을게요.
넹. 아이, 왜? 고양이가 너무 울어요. <laughs> 예쁘네.
딱 요 사이즈가 나처럼 손목 작은 사람한테 딱인 것 같아. 여자분들이나. 그냥 mk2는 너무 커서 이게,
이거는 다이빙용 컴퓨터라고
네.
하는 워치처럼 나오는데 수심 체크랑 다이빙 운동 시간 체크랑 이런 거를 다 통합적으로 해주는 시계예요.
어우, 스티커.
오빠가 좋아하는 스티커.
그리고 여분, 와, 이건 손, 뭐 어디다가 하는 거지 이거?
아, 이거,
이건 어디다가 하는 거지?
왜 이렇게 길지? 이 긴 건 뭐지? 이 엄청난 길이 뭐지? 잘라서 쓰는 것도 아닌데?
설명서에 있을 것 같은데?
응.
수트 위에도 착용할 수 있도록.
두꺼운 다이빙 슈트.
예.
아, 스쿠버의 그 드라이 슈트 같은 경우는 두께랑 부피가 있어서
아니, 그래도 이게 굵기가 이렇게 된다고? 이렇게 되는데?
엄청나네.
될 수도 있겠다.
엄청나네.
그런 용도라고 합니다.
예?
제가 손목이 가늘어서 워치도 작은 걸 썼거든요. 근데 크기는 얘도 나쁘진 않아. 평상 일상에 차고 다니기에는.
이 정도 차이니까 여자분들 차기에도 이게 가민 mk2s, S가 붙은 작게 나온 모델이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.
아마 충전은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. 이걸로 보시면 이렇게
우와.
좀 아날로그지 왜 뭐야 이게.
우와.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봐.
옛날 시계, 옛날 그 미핏도 이렇게 하는 거잖아.
미핏을 안 써봐서요. 선생님 이거 풀고 싶은데 땡길수록 점점 쪼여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땡길수록 계속 쪼여만 져.
뭐 하시는 거예요? 신기해서. 그러면 이거 일단 벗기고 구매한 곳에서 이렇게 다 넣어 주시더라고요.
마음이 급해서 떼버렸어.
붙이면 되지 이거.
매장에 가서 구매하셨나요?
아니요, 인터넷에서 구매하고 퀵으로 받았어요.
아.
두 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완벽하죠.
오.
아이씨,
윗면 보호 비닐 제거 스티커를 이용하여 제거하래요.
그냥 때도 떨어지던디?
전면 보호 비닐 제거. 그래서 당신은 진짜 저기도 같이 떼신 거 아니에요? 여기 붙어 있는 건가? 붙어 있어?
떨어졌잖아.
떨어졌어? <laughs>
안 떨어진다니까 이렇게 해가지고. 이렇게 말을 안 들어.
죄송합니다.
다 들어갔다.
망했어. 오. 오! 켜졌어!
켜지지.
Descent. 뭐야, 켜진 거야? 오호, 가민. mk2s. Verifying Connect IQ 앱.
앱을 깔래.
아, Checking Depth.
어쨌든 설정은 나중에 하고.
네, 한국어.
네. 일단 구성품은 이 정도고요.
네.
그렇습니다. 더 하실 말씀 있으신지. 생각보다 가볍네.
거의 비슷한 것 같아.
응.
더 하실 말씀 없습니다. 오늘의 엄청 비싼 언박싱은 여기까지.